천사백오십 년 이월 십칠일 한 왕의 마지막 밤. 세종 삼십이 년 이월 십육일 밤. 창덕궁 대조전 침전에서 신음소리가 들려옵니다. 오십사 세의 왕이 침상에 누워 있습니다. 몸 곳곳에서 피고름이 흘러나와 이불을 적십니다. 부스럼에서 나오는 고름의 양이 어찌나 많은지 속적삼이 흠뻑 젖었습니다. 어의가 황급히 달려옵니다. 하지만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이미 삼십 년 넘게 이 왕을 괴롭혀온 병들입니다. 당뇨, 안질, 부스럼, 풍질. 조선 최고의 의원들도 손을 쓸 수 없었습니다. 세종의 눈은 이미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귀도 잘 들리지 않습니다. 온몸이 부어올라 있고 여기저기 터진 부스럼에서는 끊임없이 고름이 흘러나옵니다. 곁에 있던 문종이 눈물을 훔칩니다. 아버지는 평생을 이렇게 아프면서도 단 하루도 나랏일을 쉬지 않았습니다. 눈이 보이지 않으면 신하들의 보고를 귀로 들었고 손이 떨려 붓을 잡을 수 없으면 입으로 명을 내렸습니다. 세종이 가까스로 입을 엽니다. 훈민정음은 잘 쓰이고 있느냐? 예, 아바마마. 백성들이 배우고 있사옵니다. 희미한 미소가 세종의 입가에 번집니다. 그리고 다음 날 새벽 세종은 조용히 눈을 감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하나의 의문이 생깁니다. 이렇게 아픈 사람이 어떻게 한글을 만들었을까요? 눈이 거의 보이지 않는 사람이 어떻게 천문학을 발전시켰을까요? 지팡이 없이는 걷지도 못하는 왕이 어떻게 삼십이 년간 재위하며 조선의 황금기를 이끌었을까요? 더 놀라운 것은 이것입니다. 세종의 가장 위대한 업적들은 그가 가장 아팠던 시기에 이루어졌습니다. 한글 창제는 사십육 세, 거의 실명 직전. 과학기술의 발전은 사십 대 내내 부스럼과 당뇨로 고통받던 시기. 의학서 편찬은 온몸이 병들어 있던 때였습니다. 이것은 우연일까요? 아니면 그의 고통이 오히려 위대함을 만들어낸 것일까요? 지금부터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교과서에는 나오지 않는 세종의 진짜 이야기입니다. 부스럼, 당뇨, 안질. 온갖 질병과 싸우면서도 멈추지 않았던 한 인간의 처절한 투쟁기입니다. 천사백십팔 년 스물한 살의 젊은 충녕대군이 왕위에 올랐을 때 아버지 태종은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아들을 바라봤습니다. 주상은 사냥을 좋아하지 않으시나 몸이 뚱뚱하고 무거워. 조선왕조실록에 남은 태종의 이 말은 단순한 걱정이 아니었습니다.
예언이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책만 읽었던 충령, 활쏘기와 말타기에 열중했던 큰형 양녕대군과는 달리 촛불 아래 글자와 씨름하며 밤을 지새웠습니다. 그 결과 스물한 살의 나이에 이미 비만과 안질을 앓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몰랐습니다. 이 젊은 왕의 몸속에서 시작된 질병이 앞으로 삼십이 년간 그를 끊임없이 괴롭히며 동시에 역설적이게도 그의 위대한 업적을 만들어낼 촉매가 되리라는 것을. 그리고 더욱 놀라운 사실은 세종 자신도 이것을 알았던 것 같다는 점입니다. 소갈증의 시작, 스물여덟 살의 고백. 세종 십 년 천사백이십팔 년 스물여덟 살의 세종은 이미 소갈증을 앓고 있었습니다. 물을 마셔도 마셔도 갈증이 가시지 않는 병. 하루에 마시는 물의 양이 한 동이를 넘어섰습니다. 현대의학으로 말하자면 당뇨병이었습니다. 그는 고기를 무척 좋아했습니다. 수라상에 고기 반찬이 없으면 식사를 제대로 하지 못할 정도였습니다. 조선왕조실록에서 육선이라는 단어를 검색하면 세종시대의 기록이 압도적으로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태종은 자신이 죽은 뒤에 비록 상중이라 하더라도 세종에게는 고기를 먹게 하라는 유언까지 남겼습니다. 하지만 이 좋아하는 음식이 그를 서서히 병들게 했습니다. 과도한 육식, 운동 부족, 끊임없는 독서와 정무로 인한 과로. 이 모든 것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세종의 몸은 점점 병들어갔습니다. 마흔두 살 모든 것이 무너지다. 세종 이십삼 년 천사백사십일 년 마흔두 살의 세종은 신하들에게 자신의 상태를 고백합니다. 내가 안질을 얻은 지 이제 십 년이나 되었으므로 이미 삼십 대 초반부터 눈병을 앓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해 이월 세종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두 눈이 흐릿하고 깔깔하며 아파서 봄부터는 음침하고 어두운 곳은 지팡이가 아니고서는 걷기에 어려웠다. 마흔두 살에 이미 지팡이 없이는 제대로 걸을 수 없는 상태. 당뇨합병증으로 인한 시력 저하와 말초신경 손상이었을 것입니다. 이때 세종은 또 다른 고통을 토로합니다. 그것은 바로 부스럼이었습니다. 조선시대 부스럼, 즉 창종은 화농성 피부질환을 의미했습니다. 종기라고도 불린 이 병은 당시 왕실과 민간을 막론하고 치료하기 어려웠던 무서운 질병이었습니다. 소독약도 항생제도 없던 시대, 한 번 생긴 부스럼은 쉽게 낫지 않았고 고름을 짜내도 다시 생기기를 반복했습니다. 세종의 당뇨는 면역력을 떨어뜨렸고 이는 피부에 끊임없이 부스럼이 생기는 원인이 되었습니다.
몸 곳곳에 생기는 종기는 잠을 자도 옷에 피고름이 스며들 정도였습니다. 실록의 다른 왕들의 기록을 보면 종기로 인해 밤이 깊은 뒤에 잠깐 잠이 들어 자고 있을 때 피고름이 저절로 흘러 속적삼에 스며들고 이부자리까지 번졌는데 잠깐 동안에 흘러나온 것이 거의 몇 대가 넘었다는 참혹한 기록도 있습니다. 고통과 함께 꽃핀 업적들. 아이러니하게도 세종의 가장 위대한 업적들은 그의 건강이 가장 나빴던 시기에 이루어졌습니다. 훈민정음 창제 천사백사십삼 년 사십육 세, 세종 이십오 년 훈민정음이 창제되었습니다. 이때 세종의 눈은 이미 거의 보이지 않았습니다. 지팡이 없이는 걷기 힘들었고 몸 곳곳의 부스럼은 밤잠을 설치게 했습니다. 최만리를 비롯한 집현전 학사들이 훈민정음 창제를 반대하며 상소를 올렸을 때 세종은 드물게 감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평소 논리적이고 차분했던 그가 내가 운서를 아느냐? 며 권위로 찍어 누르듯 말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아마도 세종은 알았을 것입니다. 자신에게 남은 시간이 많지 않다는 것을. 눈이 점점 어두워지고 몸은 날로 쇠약해지는데 백성들을 위한 글자는 아직 세상에 나오지 못했습니다. 그의 조급함은 육체적 고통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영화 나랏말싸미에서도 이 장면이 극적으로 표현됩니다. 어의가 세종에게 경고합니다. 이대로 과로를 하시면 시력을 잃게 됩니다. 하지만 세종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한글 창제를 위해 시력 치료를 핑계로 초정약수가 나오는 지역으로 내려가 약수에 얼굴을 담그고 눈을 깜빡이는 민간요법까지 시도하며 작업을 계속했습니다. 과학기술의 발전. 세종은 자신의 고통을 다른 이들의 고통을 덜어주는 데 활용했습니다. 농사와 관련된 연구에 특히 열정을 쏟았습니다. 백성들이 굶주리지 않도록 더 좋은 농사법을 개발하도록 독려했습니다. 자격루, 측우기, 앙부일구 같은 과학기구들이 이 시기에 만들어졌습니다. 시간을 정확히 재고 비의 양을 측정하고 해의 움직임을 관찰하는 도구들 모두 백성들의 삶을 개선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자신은 밤낮을 구분하기 어려울 정도로 눈이 어두워졌지만 백성들은 정확한 시간을 알 수 있도록 했습니다. 자신은 몸을 제대로 가누기 힘들었지만 백성들의 농사는 더 정확해지도록 했습니다.
음악과 예악의 정비. 세종 이십칠 년 천사백사십오 년 세종은 박연과 함께 아악을 정비했습니다. 이때 그의 나이 마흔여덟. 이미 실명 직전의 상태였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시력을 잃어가는 세종이 오히려 소리에 더 집중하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청각이 예민해진 그는 음계의 미묘한 차이까지 구분할 수 있었습니다. 세종실록 악보에는 정간보라는 독특한 기보법이 사용되었는데 이는 세계 음악사에서도 독창적인 발명으로 평가받습니다. 세종은 왜 멈추지 않았을까? 세종 이십팔 년 천사백사십육 년 세종은 신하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서른 살 전에 매던 띠가 모두 헐거워졌으니 이것으로 허리둘레가 줄어진 것을 알겠다. 과인의 나이가 삼십삼 세인데 살적의 터럭 두 오리가 갑자기 새었으므로 곁에 모시는 아이들이 놀라고 괴이히 여겨 뽑고자 하기에 내가 말리며 말하기를 병이 많은 탓이니 뽑지 말라고 하였다. 살이 빠지고 머리가 새고 몸은 날로 쇠약해졌습니다. 당뇨로 인한 체중 감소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왜였을까요? 어쩌면 세종은 자신의 고통 속에서 백성들의 고통을 더 잘 이해하게 되었는지도 모릅니다. 글을 읽지 못해 억울한 일을 당하는 백성들, 농사를 지어도 굶주리는 백성들, 제 목소리를 낼 수 없는 백성들. 자신의 육체적 고통이 그에게 더 큰 공감 능력을 주었을 것입니다. 나도 이렇게 아픈데 백성들은 얼마나 더 힘들까? 이런 생각이 그를 더욱 분발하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세종의 부스럼과 각종 질병은 의학 발전에도 기여했습니다. 왕이 아프니 당연히 최고의 의원들이 동원되었고 최선의 치료법을 찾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향약집성방 천사백삼십삼 년은 세종 십오 년에 편찬된 의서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나는 약재를 이용한 치료법을 집대성한 책입니다. 세종의 질병을 치료하기 위한 노력이 결국 전 백성을 위한 의학서로 남게 된 것입니다. 의방유취 천사백사십오 년은 세종 이십칠 년에 완성된 의학 백과사전입니다. 무려 삼백육십오 권에 달하는 방대한 책으로 당시까지 알려진 모든 의학 지식을 집대성했습니다. 세종 자신이 여러 질병으로 고생하면서 의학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고 이것이 이런 대작을 만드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마지막까지 버티다. 세종 삼십 년 천사백사십팔 년 세종은 아들 문종에게 정무를 대리하게 합니다.
이때 그의 나이 쉰한 살. 더 이상 버틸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완전히 손을 놓지는 않았습니다. 중요한 결정은 여전히 세종이 내렸고 문종은 아버지를 보좌했습니다. 침상에 누워서도 눈이 거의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도 세종은 나란 일을 놓지 않았습니다. 세종 삼십이 년 천사백오십 년 이월 십칠일 세종은 오십사 세의 나이로 승하합니다. 사인은 명확하지 않지만 오랜 당뇨와 합병증, 그리고 끊임없는 부스럼과 각종 질환으로 인한 쇠약이 원인이었을 것입니다. 고통이 만든 역설. 세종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역설적인 진실을 보여줍니다. 만약 세종이 건강했다면 어땠을까요? 밤새 책을 읽지 않았을까요? 그렇게까지 백성들의 아픔에 공감하지 못했을까요? 시간이 부족하다는 절박함 없이 천천히 일을 진행했을까요? 세종의 질병은 그를 괴롭혔지만 동시에 그를 더욱 위대하게 만들었습니다. 고통은 그에게 백성들의 고통을 이해하는 통로가 되었고 시한부 인생이라는 절박함은 그를 더욱 분발하게 만들었습니다. 조선왕조실록에는 세종이 이렇게 말한 기록이 있습니다. 한 가지 병이 나으면 또 다른 하나가 생긴다. 끊임없는 고통의 연속. 하지만 그 고통 속에서 세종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부스럼이 아물기도 전에 또 다른 부스럼이 생겼지만 그 사이사이에 한글이 창제되었고 과학기술이 발전했고 백성들의 삶이 나아졌습니다. 고통을 이긴 위대함. 세종이 남긴 것은 단순히 업적만이 아닙니다. 그는 우리에게 고통을 대하는 태도를 보여주었습니다. 고통이 나를 정의하게 두지 않았다. 부스럼이 온몸을 뒤덮어도 눈이 어두워져도 지팡이 없이는 걸을 수 없어도 세종은 자신을 병든 왕으로 정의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스스로를 백성을 사랑하는 왕, 새로운 것을 창조하는 왕으로 정의했습니다. 문종실록에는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조선 사람은 음식의 날 것과 찬 것을 먹기 좋아하는 고로 창종이 많다고 중국 사람들이 이야기한다. 부스럼은 조선시대 흔한 질병이었습니다. 하지만 똑같은 부스럼을 앓으면서도 어떤 사람은 그것을 핑계로 삼았고 어떤 사람은 그것을 넘어섰습니다. 세종은 후자였습니다. 우리에게 남긴 메시지. 세종의 이야기는 이십일 세기를 사는 우리에게도 메시지를 던집니다. 누구나 고통이 있습니다. 육체적 고통일 수도 있고 정신적 고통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고통을 어떻게 다루느냐입니다. 세종은 자신의 고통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실록에는 그의 고통이 솔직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고통에 굴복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고통을 원동력으로 바꿨습니다. 나는 아프지만 그래도 할 수 있다. 이것이 세종이 우리에게 남긴 가장 큰 유산인지도 모릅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한국은 당뇨병 환자가 일천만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세종이 앓았던 바로 그 병입니다. 피부질환으로 고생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만성질환으로 인해 삶의 의욕을 잃어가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들에게 세종의 이야기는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보세요. 육백 년 전 한 왕이 있었습니다. 그는 당뇨병을 앓았고 온몸에 부스럼이 생겼고 눈이 거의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한글을 만들었고 과학을 발전시켰고 백성들의 삶을 개선했습니다. 그의 고통은 그를 멈추게 하지 못했습니다. 창덕궁 밤하늘 아래 상상해 봅니다. 세종 이십칠 년 어느 밤 창덕궁 편전, 촛불이 깜빡입니다. 세종은 침상에 누워 있습니다. 등에 난 부스럼이 아파 잠을 이룰 수 없습니다. 눈은 이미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내관이 조심스럽게 묻습니다. 전하, 약을 드시옵소서. 세종이 고개를 젓습니다. 됐다. 대신 훈민정음 원고를 가져오너라. 전하, 눈이 불편하신데? 읽지는 못하지만 만질 수는 있지 않으냐? 그것만으로도 마음이 편안해진다. 세종의 손이 종이 위를 더듬습니다. 거기에 적힌 것은 스물여덟 개의 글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그의 입가에 미소가 번집니다. 고통스럽지만 행복한 미소입니다. 창밖에서는 별이 빛나고 있습니다. 그 별빛은 세종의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그가 만든 글자는 앞으로 수백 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에게 빛이 될 것입니다. 부스럼은 아프지만 그의 마음은 평온합니다. 내일 또 무엇을 만들어 볼까? 고통 속에서도, 아니 고통 때문에 더욱 세종은 꿈을 꿉니다. 이 이야기는 조선왕조실록을 비롯한 역사 기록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것입니다. 세종의 부스럼과 각종 질환에 대한 기록은 실록 곳곳에 흩어져 있으며 그의 고통이 얼마나 심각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세종실록 백육십삼 권 백오십사 책. 그 방대한 기록 속에는 한 인간의 고통과 극복의 드라마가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세종대왕의 업적만을 기억하지만 그 업적 뒤에는 끊임없는 육체적 고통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고통이 그를 위대하게 만들었습니다.
역설적이게도 부스럼과 당뇨, 안질과 각종 질환은 세종을 더욱 백성을 사랑하는 왕으로 만들었고 더욱 많은 것을 이루고자 하는 의지를 불태우게 했습니다. 이것이 세종대왕의 진짜 이야기입니다. 완벽한 성군의 이야기가 아니라 고통받는 인간이 그 고통을 넘어 위대함에 이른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지금도 계속됩니다. 고통 속에서도 꿈을 포기하지 않는 모든 사람들 속에서 말입니다. 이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기록을 이어주세요. 기묘한 역사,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